저는 법률상담 공작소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 우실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양육비를 받지 못한 경우 해결 방법과 소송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 지급해야 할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양육비 미지급 자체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부에서도 점차 양육비 미지급하는 것에 대해서 강력한 조치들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양육비를 받지 못한 분들 중 어떤 분들은 과거 양육비 소송을 해야 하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소송이 아닌 다른 절차의 진행을 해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일단 이혼소송 또는 이혼조정 당시 법원으로부터 양육비를 인정받았거나 2009년 이후 협의이혼을 한 경우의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상대방 명의의 재산이 있거나 또는 급여소득자인 경우에는 강제집행을 해서 받으면 됩니다. 즉, 별도의 소송 없이 바로 강제집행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가장 좋은 거는 상대방이 급여소득자이고 최저 생계비 이상의 소득을 벌고 있다라고 하면 법원에 직접 지급명령 신청이란 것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상대방 급여에서 본인의 양육비를 상대방이 다니는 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방 명의의 부동산이나 예금 등이 있다면 그동안 받지 못한 양육비를 강제집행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상대방 명의로 된 재산이 하나도 없거나 또는 급여소득자가 아닌 경우에는 강제집행을 하더라도 받을 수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행명령 신청을 해야 합니다. 이행명령 신청을 하는 이유는 이 결정을 받은 이후에 상대방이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감치 신청 또는 과태료 처분 신청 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본인이 6개월 이상 양육비를 받지 못한 경우에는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행명령이나 감치 신청 이런 절차는 소송의 절차와 동일하게 재판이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한 경우 아니면은 우리가 한 결정에 대해서 허가를 해줍니다. 저희가 해보면 지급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감치 신청 또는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까지 하면 전액을 지급하거나 또는 일부라도 지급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이런 절차들로 말미암아 실질적으로 피해가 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상대방 명의에 특별한 재산이 없거나 또는 급여소득자가 아닌 경우에는 이행명령 신청 후 감치 신청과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 신청까지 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와 달리 만일 본인이 2009년 9월 이전에 협의이혼을 했거나 또는 이혼소송을 했지만 별도의 양육비를 청구하지 않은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양육비 채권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법원에 언제든지 과거 양육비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자녀가 미성년자인 경우에는 장래 양육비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양육비 채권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멸시효라는 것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즉 상대방 배우자가 사망을 하지 않는 이상 무조건 상대방한테 청구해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과거 양육비로 상당한 금액을 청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에 50만 원이라 하더라도 1년이면 600만 원이고요. 10년이면 6천, 20년이면 1억 2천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과거 양육비로 청구하는 금액은 수천만 원에서부터 억 단위 금액까지 청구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법원 판례상 어느 날 갑자기 큰 금액을 상대방에게 청구하는 것은 형평성상 부당하다고 해서 상대방의 현재 경제적 상황 등을 종합해서 감액이 될 가능성은 아주 높습니다. 물론 상대방이 재산도 많고 벌어들인 수익이 많다라고 하면 많이 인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저희가 해보면 보통 평균적으로 인정되는 과거 양육비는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 그 사이의 금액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피고들 입장에서는 최대한 자신의 상황에 대한 하소연을 하면서 물론 증거를 포함해서 하소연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원고의 입장에서는 뭐 금액이 어떤 금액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반드시 상대방한테 청구를 해야 합니다. 물론 과거 양육비 소송을 하면 법원으로부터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인정이 됩니다. 즉 금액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인정될 가능성은 아주 아주 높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만일 소송을 해서 그렇게 인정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상대방이 파산을 했거나 신불자이거나 자신의 명의에 재산이 없는 경우에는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행명령 신청이나 감치 신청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압박 절차를 해봐야 합니다. 오늘은 받지 못한 과거 양육비를 어떤 절차를 통해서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받지 못한 양육비는 본인이 이혼 당시에 어떻게 했는지에 따라서 그리고 언제 협의이혼을 했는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확인해서 반드시 자신에게 맞는 절차대로 신청을 해서 상대방을 압박을 해야 합니다. 압박하지 않으면 절대 상대방은 자발적으로 지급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그래야 받을 수 있지 상대방이 지급할 때까지 기다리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오늘 양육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법률상담공작소 블로그를 확인하시거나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